안녕하십니까. 이 동영상에서 주목한 뉴스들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고양이한테 도망치다 팔 다치자 동물병원 찾아온 아기 겨울잠쥐. 지난 삼십 일 현지 시간 영국 일간 메트로는 고양이한테 쫓기다 팔을 다친 아기 겨울잠쥐를 위해 초미니 발걸이를 선물한 수의사의 사연을 전했다. 남아프리카 공화국 요하네스버그 야생동물병원 Johannesburg Wildlife Veterinary Hospital 측은 지난 이십칠 일 어깨 부상을 입은 것으로 추정되는 겨울잠쥐 한 마리를 구조했다. 병원 측에 따르면 구조된 겨울잠쥐는 고양이에게 붙잡혔다가 극적으로 탈출하는 과정에서 어깨를 다쳤다. 불행 중 다행히도 요하네스버그 야생동물병원 근처를 배회하던 녀석은 직원에게 발견돼 기적처럼 치료를 받을 수 있었다. 수의사는 녀석의 상태를 제대로 확인하기 위해 엑스레이를 찍으려 했지만 몸집이 워낙 작은 탓에 상황이 여의치 않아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다. 결국 수의사는 직감대로 녀석이 다친 어깨와 팔을 빨리 치료할 수 있도록 세상에서 가장 작은 붕대 팔걸이를 만들어 고정해줬다. 수의사 제키 스피비, 제키 스피비, 우리는 녀석이 하루 빨리 어깨가 치유돼 다시 야생으로 돌아갈 수 있는 날을 고대하고 있다. 고 간절한 바람을 전했다. 세상에서 가장 작은 초미니 붕대를 감은 겨울잠쥐의 사진이 공개되자 많은 누리꾼들은 이렇게 작고 귀여운 생명체를 위해 정말 놀라운 일을 해줬다며 의료진을 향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. 또한 지금껏 본 구조 중 가장 달콤하고 완벽한 구조인 것 같다며 세상의 모든 생명체를 보살피는데 최선을 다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날을 보냅니다.